나 상민이는 오늘 이렇게 점심시간에 이렇게 첫 번째 먹방을 찍어보게 됐어. 난 이 안성탕면 남은 안성탕면 한 개에다가 이번에는 한 개의 소주로 순한 소주 한라산을 먹어보네. 아, 용돈은 못 받았는데 배는 고프니까 어쩔 수 없지. 일단 배를 채울 수 있는 방법은 이 방법뿐이야. 지금으로서는 이 방법이 최고로 배를 채울 수 있는 방법이지.
뚜뚜뚜뚜 사랑나 그땐 정말로 정신이 나갔었나봐.
오늘 저 미용실 이모가 타준 저 커피도 맛은 진짜 좋았다. 믹스커피긴 했는데 맛도 최고였어. 그리고 오늘은 저 미용실 이모가 이거 머리 감겨주시면서 샴푸까지 해주는 것도 잊지 않으셨네. 며칠 전에는 샴푸를 몇 번 해, 이거 머리 감겨줄 때 샴푸 깜빡해줬잖아.
너 정신이 나갔었나봐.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너만을 사랑해 정말 미안해.
마셔볼까?
눈물만 흘러내려. 정신이 나갔었나봐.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그리고
보고파
어쨌든 그래도 술을 한번 먹은 이렇게 이 교통카드 남아있는 거랑 포함해서 이렇게
제발 날 용서해줘. 정신이 나갔었나봐. 후회를 못한다는 거야.
얼마 모자라냐고 물어보니까 200원밖에 못 모자라잖아. 그러니까 요즘에 100원 있으니까 이 200원은 이따 엄마한테 용돈 받으면 그 용돈으로 저 유원지 사고 뭐 소주 사고 이렇게 남으면 그 유원지 같은 거 사고도 남으면 그 100원 정도 남으면은 그 200원을 해결하면 되니까 끝!
사람을 수 없니? 하지만 그대여 돌아와. 수 없어.
지금은 저 유원지도 없으니까 일단은 바디클렌저 몇 번 따서 이렇게 유원지처럼 해결해보네. 바디클렌저를 이렇게 유원지처럼 한번 해결해보네. 지금으로서 어쩔 수 없잖아. 유원지가 바닥났는데 지금 어쩔 수 없잖아.
정신이 나갔었나봐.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또 어디서 주무시고 계시길래 이렇게 연락도 안 닿고.
제발 날 용서해줘. 정신이 나갔었나봐. 사랑한다 말을 못했어.
미안해서 고맙다는 말도 못했어. 떠날까봐
그래도 오늘 엄마가 저녁 전에 출근 전에 이렇게 저 닭볶음탕 오늘 꼭 해 먹인다고 했으니까 일단 됐어.
보내서 떠나가지마.
그래도 이렇게 좀 점심 한 끼, 지금 점심으로 이렇게 지금 점심으로 밥을 먹을 배를 채울 수 있는 방법은 현재로서 이 방법밖에 없어.
견딜 수 없어. 정신이 나갔었나봐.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마셔볼까?
너만을 사랑해. 정말 미안해. 눈물만 흘러내려. 정신이 나갔었나봐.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네가 보고파. 네가 보고파. 제발 날 용서해줘. 정신 나갔었나봐. 살며시 안아주고 싶어. 살며시 입 맞추고 싶어. 그대
지금으로선 배를 채울 수 있는 방법은 우선 점심 한 끼로 배를 채울 수 있는 방법은 이 방법이 최선이야.
감추고 싶어. 뚜뚜뚜 따라나 뚜뚜뚜뚜 따라나 뚜뚜뚜뚜 따라나. 정말로 정신 나갔었나봐.
어쨌든 이렇게 엄마가 오늘 이렇게 머리도 바꿀 수 있는 기회도 주셔서 오늘 이렇게 난 이렇게 잠에서 깨자마자 바로 이렇게 양치를 끝내고 자전거를 타고 가서 뚝딱 이렇게 좀 기다렸다가 이렇게 한참 기다렸다가 이렇게 드디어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저 미용실 덕분에 뚝딱 바꿔갖고 다시 돌아왔네.
정신이 나갔었나봐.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너만을 사랑해. 정말 미안해. 눈물만 흘러내려.
아, 그러니까 염색만 해서도 이렇게 빨간색으로 바꿀 수 있는 비법이 있구나.
정신이 나갔었나봐.
저 우리 미용실 이모가 이렇게 기계를 돌려가지고 이렇게 바꿔주실 수 있는 방법이구나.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그러니까 염색만으로도 이렇게 빨간색이 될 수 있는 방법이 있었구나.
네가 보고파. 제발 날 용서해줘.
그 케어 이거 그 코팅 그 머리가 그 색 코팅 그건 오늘 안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이모가 이렇게 멋쟁이로 변신시켜서 돌려보냈으니까 됐어.
정신이 나갔었나봐. 후회는 늦었다는 걸 알아. 이제 모두 소용없다는 걸. 바람이 불어오고 내 맘이 시려와도 널 다시 놓칠 수 없니?
이 미용실 이모는 마지막에 샴푸까지 꼼꼼하게 해서 이렇게 머리 한번 감겨주시고 이렇게 머리 윙 말려서 이렇게 나 상민이를 이렇게 잘 가라고 이렇게 인사까지 해주시고 나는 고개 한번 꾸벅 숙여서 인사드리고 난 드디어 이렇게 집으로 돌아왔어.
Oh baby 나를 떠나가지 마. Oh baby 나는 너 하나뿐이야. 그대여 돌아와. 다가가 놔줘. 견딜 수 없어. 정신이
난 결국 저 가게 형한테 이게 저 편의점 형한테 얘기했잖아. 이따 엄마한테 만약 용돈 받게 되면 그 100원 남게 되면 요 200원은 진짜 천천히 갚을게요 라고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저 편의점 형은 알겠다고 얘기했잖아. 그래서 우선은 날 이렇게 일단은 돌려보냈네.
네가 보고파 제발 날 용서해줘.
아니 그나저나 소주값이 언제 이렇게 올랐어?
정신이 나갔었나봐. 사랑한단 말을 못했어.
한라산은 2,200원 올랐고 처음처럼도 그렇고 뭐
미안해서 고맙다는 말도 못했어. 떠날까봐 고맙습니다 my girl my girl.
이것도 이제 2,100원으로 올랐구나.
너 때문에 눈물이 후회. baby 나를 떠나가지마.
2,000원을 넘어서 팔게 됐다니.
Baby 나는 너 하나뿐이야. 그래 돌아와 날 꽉 안아줘.
다행히 저 엘마트는 소주값이 그렇게 많이 안 올랐잖아.
견딜 수 없어.
근데 여기 그래도 이렇게 여기 CU도 그렇게 완전히 올린 게 아니야.
정신이 나갔었나봐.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조금 올랐을 뿐이지.
너만을 사랑해 정말 미안해.
지금으로서 나 상민이가 밥을 이렇게 배를 채워줄 수 있는 방법은 지금으로서는 이 방법이 전부다.
눈물만 흘러내려. 정신이 나갔었나봐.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아니 엄마께서 어제
너무나 보고파 네가 보고파. 제발 날 용서해줘.
만약 출근 전에 용돈을 놓고 갔다면
정신이 나갔었나봐. 살며시 안아주고 싶어.
이렇게 그러니까 놓고 갔다면 이렇게 엄마가 자리에 한참 비어있어도 용돈이 놓여 있었으면 내가 이게 애먹을 리가 없을 텐데 말이지.
꿈에서 예예예 뚜뚜뚜뚜 따라나
역시 난 이런 긴 머리보단 이렇게 스포츠 머리 짧은 게 나한테는 정말 좋은 머리야.
뚜뚜뚜 따라나.
난 머리가 짧든 길든 공통적인 게 누워있다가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일어나 보면 이렇게 이게 이쪽 끝, 이 뒤쪽, 이 뒤쪽이 위쪽, 위, 이 위쪽 뒤가 좀 이렇게 붕 떠 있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 아, 그러니까 이렇게 빨간 머리로, 예, 염색만으로 이렇게 빨간색을 바꿔주실 수 있는 우리 저 미용실 이모만의 비법은 이렇게 기계를 이렇게 돌려주는 거, 그거였구나. 그러니까 약간 갈색 티도 나는 거 보면, 갈색 티에 빨간색인 거 보면 이 사진 속하고도 좀 똑같은 스타일이 됐네.
너 정신이 나갔었나봐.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이 코팅약, 그 색깔 그 코팅약을 오늘 저 반도 미용실 이모는 비록 이거 약까지는 안 해줬어도 이렇게 나 여기 먼저 머리 짧게 해주고 그다음에 이렇게 마지막에 염색까지 해줘서 이렇게 변신을 시켜준 것만으로도 이게 어디냐.
너만을 사랑해 정말 미안해. 흘러내려. 정신이 나갔었나봐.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너무나 네가 보고파 제발 날 용서해줘.
그러니까 어쩌다가 이게 머리 이거 코팅 마지막까지 이거 그 색깔약까지 이렇게 입혀서 코팅까지 할 수 있는 비법은 어쩌다가 이게 한두 번 그 정도는 만족하지.
정신이 나갔었나봐. 이제 그렇단 걸 사랑해. 그래도 그게 모두 소용없단 걸. 바람이 불어오고 내 맘이 시려와도 널 다시 견딜 수 없니?
지금으로서 난 점심 한 끼는 이렇게 채울 수밖에 없겠다.
Oh baby 나를 떠나가지 마. Oh baby 나는 너 하나뿐이야.
마셔볼까?
그래 돌아와. 날 떠나줘. 너 없인 견딜 수 없어. 정신이 나갔었나봐.
나한텐 유원제가 떨어졌을 땐 때론 저렇게 바디 클렌저 같은 것도 이렇게 유원제처럼 사용할 수 있거든.
그때 어떻게 너를 떠나가. 너만을 사랑해. 정말 미안해.
이게 나만의 특별히 빨래할 수 있는 방법이야.
내려 정신이 나갔었나봐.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난 이렇게 앞머리도 긴 것보다 이렇게 앞머리도 이렇게 완전히 짧으면 더 좋아.
너무나 보고파 네가 보고파.
난 이렇게 스포츠 머리가 난 더 좋아.
제발 날 용서해줘. 정신이 나갔었나봐.
더울 일도 없고 이게 자다가 이렇게 좀 답답할 일도 없, 자다 깨서 이렇게 답답할 일도 없고 말이야.
사랑한단 말을 못했어. 미안해서 사랑한다는 말도 못했어. 떠날까봐 마음이 my girl my girl. 오늘 밤 너 때문에 잠 못 이루고 yeah.
그러고 보니까 나도 이렇게 앞머리까지 자랐었던 거 보면 우리 이정민 프로하고도 좀 똑같은 스타일이었다.
나를 떠나가지 마. Oh baby 나는 너 하나뿐이야. 그대여 돌아와. 날 안아줘.
역시 난 긴 머리보단 이렇게 스포츠 머리, 짧은 머리가 나한테 제일 좋은 거야.
너 견딜 수 없어. 정신이 나갔었나봐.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어쨌든 오늘 엄마는 지금으로서는 이렇게 어제 이거 엊그저께 그 예약도 해놨어.
너만을 사랑해. 정말 미안해. 그만 내려.
이렇게 오늘 이렇게 나 상민이로 변신시켜줬으니까 됐고, 그러니까 오늘 어제는 엄마가 닭볶음탕 대신에 치킨을 사줬잖아.
정신이 나갔었나봐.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너무나 보고파 네가 보고파.
그 뿌링클 그거. 그러니까 오늘, 그리고 어젯밤에 엄마한테 이거 다음날 오늘은 이거 그 닭볶음탕 꼭 먹게 해달라고 이렇게 엄마한테 얘기하고, 엄마랑 이렇게 손가락 걸고 약속해가지고 자다 깼다는 거지.
제발 날 용서해줘. 정신이 나갔었나봐. 살며시 안아주고 싶어. 살며시 안아주고 싶어.
그래가 다음날에서 내가
그대 품에서 나 잠들고 싶어.
그 점심 되기 전에 잠에서 깨서 나는 이렇게 양치 싹싹싹싹싹싹 하고 따뜻하게 입고 가서 이렇게
Yeah. 뚜뚜뚜뚜 따라나. 뚜뚜뚜뚜 따라나.
좀 기다렸다가 이렇게 미용실 돈 받아서 이렇게 멋쟁이가 변신해서 돌아왔으니까.
뚜뚜뚜뚜 따라나. 그대 정말 정신이 나갔었나봐.
그러니까 나는 오늘 난 고민거리 하나야. 오늘 저녁에 엄마 돈 받아서 저 된장국 저거 안 상했으면 된장국 데워서 거의 그 된장국에다가 저 닭볶음탕에 이렇게 밥 냠냠냠냠 이게 술 한 잔 이렇게 안주 술 한 잔 하면서 이렇게 안주로 같이 먹으면 이 소원이 오늘 과연 진짜 이뤄지기만을 난 바랬을 뿐이지. 그러니까 그리고 저 봐.
저 샤프란하고 저렇게 바디클렌저까지 샀는데도 막 10,000원 이상은 안 넘어갔었잖아. 그러니까 일단 지금으로서는 내가 유원제가 바닥나갖고 지금으로서는 내가 빨래 할 수 있는 방법은 지금으로서는 저 바디클렌저를 조금 이렇게 유원제처럼 사용하는 방법, 이 방법이 지금은 전부야. 물론 지금은 바디클렌저 돌려놓겠지만 엄마께 용돈 받아놓으면 저 오늘 저 유원제 해결해갖고 저 한 번 더 돌려야 되는 건 사실이니까 뭐. 과연 그리고 오늘 우리 엄마표 사랑과 정성을 담은 그 닭볶음탕의 밥을 맛있게 먹을 수 있게 되느냐, 이것이 오늘 나 상민이한테는 진짜 궁금한 포인트야. 어디 마셔볼까? 그러고 보니까 내가 그 순살용으로 그 뿌링클은 저 BHC 거기가 처음이었, 거기 빼면 BBQ 그 뿌링클 먹어본 거는 생전 처음이었지. 그동안 이게 순살로 저 BBQ 치킨집에서 내가 많이 먹어본 치킨 종류는 뭐 양념, 뭐 후라이드 이 두 가지가 전부였는데,
너 정신이 나갔어 나봐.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너만을 사랑해.
전 저 BBQ 저 치킨집에서도 순살로 뿌링클도 판다는 게 진짜 신기해.
정말 미안해. 눈물만 흘러내려.
그 치즈가루 이렇게 뿌린 거.
정신이 나갔어 나봐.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아, 그러니까 그 뿌링클은 그 치즈가루를 뿌린 거였구나.
너무나 보고파 네가 제발 날 용서해줘.
어쨌든 간에 뭐
정신이 나갔어 나봐.
일단 됐어.
후회도 늦었다는 걸 알아. 길거리도 이제 모두 소용없다는 걸. 바람이 불어오고 내 맘이 시려와도 널 다시는 볼 수 없니. Oh baby 나를 떠나가지 마.
그래도 요 하얀 이물질 같은 거는 그래도 예전보다는 비하면 살짝,
Oh baby 나는 너뿐이야. 그래요 돌아와 날 안아줘.
살짝 꼈을 뿐이잖아.
너 견딜 수 없어.
이게 살짝 생긴 것 뿐이잖아. 그래도 이 밑에 이하고 위에 어금니는, 이 위니 아래는 그래도 깨끗한 게 다행이야.
정신이 나갔어 나봐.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그리고 이게 어금니도 그렇고.
너만을 사랑해. 정말 미안해. 눈물만 흘러내려.
내가 그래도 요즘 내가 양치질을 안 빼먹었으니 이거 이 이물질 같은, 이 하얀 이물질 같은 거 이건 살짝 생겨도
정신이 나갔어 나봐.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너무나 보고파 네가 보고파.
괜찮지 뭐.
제발 날 용서해줘. 정신이 나갔어 나봐. 사랑한다 말을 못했어.
마셔볼까?
미안해서 고맙다는 말도 못했어.
떠날까봐 엄마 my girl, my girl.
그러니까 나도 이 앞머리 앞, 옆, 요 뒤, 위 다 길었던 거 보면 딱 우리 여기 지금 우리 정민이 프로 수준하고도 똑같았어.
오늘 밤 너 때문에 잠 못 이루고 yeah baby 나를 떠나가지 마. Oh baby 나는 너 하나뿐이야. 그래 돌아와. 날 안아줘. 너 견딜 수 없어.
그러니까 이 프로님하고 내 이름이 좀 비슷하네.
정신이 나갔었나봐.
난 상민이고 이 프로님은 정민이고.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너만을 사랑해. 정말 미안해. 눈물만 흘러내려. 정신이 나갔었나봐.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지금으로서 어쨌든간 점심 한 끼로 지금 배 채울 수 있는 방법은 이 방법밖에 없어.
너무나 좋아. 내가 보고파.
나로서는.
제발 날 용서해줘.
물론 저 짜장밥 같은 거 데워서 이렇게 그 짜장밥에 저 된장국 같은 데서 떠와서 먹어도 되지만,
정신이 나갔었나봐. 살며시 안아주고 싶어. 살며시 맞추고 싶어.
이거 짜장밥 같은 것도 이렇게 부으면 이렇게 그 비빔밥처럼 만들려면은 이렇게 오래 비벼야 되잖아.
그대 품에서 잠들고 싶어. yeah. 뚝뚝뚝뚝 따라나.
그러니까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비법은 이것뿐이야.
뚝뚝뚝뚝 따라나.
그러면서 나도 앞머리 몇 번 달았던 거 보면 딱 이게 이마까지 갈 정도로 자란 거 보면 딱 우리 정민이 프로하고도 똑같았어.
뚝뚝뚝뚝 따라나. 그대 나도 정신이 나갔었나 봐.
그러다 난 다시 한번 이렇게 이게 스포츠 머리를 바꿨다는 거 아니야? 그 머리 몇 번 이렇게 그 커트 싹 하니까 이거 봐. 다 까만 머리로 바뀌었었는데 우리 그래도 이 그 미용실원은 비록 오늘 이거 코팅 머리 마무리 그건 안 해줬지만 그래도 염색까지는 해줘서 변신시켜준 것만으로도 난 다행이야.
너 정신이 나갔었나봐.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역시 나는 이게 스포츠 머리가 나 상민이한테는 최고야.
너만을 사랑해. 정말 미안해.
겨울에도 이렇게 시원하게 지낼 수 있는 방법.
눈물만 흘러내려. 정신이 나갔었나봐.
나도 이렇게 긴 머리는 나한텐 오히려 더워 보여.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그러니까 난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전부 다 이렇게 스포츠 머리로 살면서 이렇게 머리는 그래도 시원해야 될 거 아니야.
너무나 좋아. 네가 보고파. 제발 날 용서해줘. 정신이 나갔었나봐. 후회를 늦었다는 걸 알아.
마셔볼까?
슬퍼해도 이제 모두 소용없단 걸. 바람이 불어오고 내 맘이 시려와도 널 다시는 볼 수 없니. Oh baby 나를 떠나가지 마. Oh baby 나는 너 하나뿐이야.
나 엄마한테 어젯밤에 오랜만에 상진이도 봤는데 치킨 한번 시켜주면 어떠냐고 하니까 상진이는 다음 이거 만약에 여기 방문하면 그때 그 뿌링클 순살 사서 나 상민이한테
그대로 돌아와. 안아줘. 너 견딜 수 없어. 정신이 나갔었나봐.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너만을 사랑해.
먹이겠다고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난 상진이가 저렇게 믿음직하지 진짜.
정말 미안해. 눈물만 흘러내려. 정신이
비록 나도 일하고 돈만 많았다면 우리 상진이 생일 선물 뭐 정희 누나, 상혁이 형아, 엄마 뭐 등등등등 이 가족분들에게 내가 나도 생일 선물로 뭔가 보탬을 했을 텐데 난 아직 일거리도 없다는 게 아쉽고
My girl 오늘 밤 너 때문에 잠 못 이루고
내가 만약 돈만 많았다면 우리 상혁이 형아랑 정희 누나한테는 그 웨딩드레스를, 상혁이 형한테는 양복을 선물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
견딜 수 없어. 정신이 나갔었나봐. 그때 내가 어떻게
내가 엄마 돈 받아서 공부도 믿게 우리 그 공부도 많이 해서 이게 막 우리말 겨루기 가서 만약에 내가 1,000만 원 탔다 하면은 뭐 키드 대한민국 우리말 겨루기 뭐 장학퀴즈 이런데 특히 장학퀴즈는 7승하면 그 3천만 원이잖아 장학금이. 그 3천만 원을 받아 3천만 원 받는데다가 뭐 저 우리말 겨루기에서 다리가에서 1,000만 원까지 받았으면 두둑해 갖고 내가 그 나도 이렇게 면허 따서 나 상민이 버스 샀으면 우리 상진이가 말한 장소까지 데려가서 내려줬을 거고, 그리고 엄마는 특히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출퇴근 시켰을 거고. 난 아직 그런 점이 그런 점이 언제 그런 게 이런 기회가 언제 생기느냐 이게 지금 나 상민이한테는 최초로 고민거리야. 난 그리고 어제 페이스북에서 보니까 우리 이렇게 홍현희 선수가 이렇게 운전하는 모습은 처음 봤어. 왼손 블러는 이렇게 운전하는 사람은 홍현희 선수가 처음이었잖아. 그 은주님 영상 보니까 그 은주님 영상 보면서 이렇게 홍현희 선수가 이렇게 운전하는 건 최초 처음 봤네. 그러니까 난 그 홍현희 선수 영상에서는 뭐 밥 산 거, 뭐 이게 운전하는 거 이 두 가지는 홍현희 선수 영상에서는 최초 처음 봤어. 아마 홍현희 선수도 아마 그 전에 이게 면허를 딴 거 아닌가 싶어. 면허를 따서 우리 오빠도 막 살 샀다든가 아니면은 뭐 렌트카라도 빌려가지고 이렇게
보고파 네가 보고파 제발 날 용서해줘.
그 프로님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정신이 나갔었나봐.
이렇게 출퇴근 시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
후회해. 이제는 다른 알아.
그러니까 지금 최초로 왼손잡이에서 왜 그 차까지 갖고 있는 게 이번에 최초 보니까 홍혜니 선수가 전부네.
세상에 돌이킬 없다는 걸 내 맘이 시려와도 난 다시는 없네요.
뭐 박가률, 정혜원, 뭐 양다솜, 임소연, 그리고 뭐 그리고 손혜린, 뭐
Oh baby 나를 떠나가지마. 그대여 돌아와 날 따라줘. 넌 숨겨줄 수 없어.
등등등등, 그리고 정혜원 프로 등등등 이런 프로들에 비하면은
정신이 나갔었나봐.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아직 차나 이렇게 볼링에서 이거 매니아 참여했던 거는 왼손 볼러는 볼링 프로에서는 딱 두 명이었네.
너만 사랑해. 정말 미안해. 눈물만 정신이 나갔었나봐.
박가률, 홍혜니 두 명이었네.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왼손 그 볼링 프로에서 왼손으로 따지자면은.
너무나 보고파 네가 보고파 제발 날 용서해줘.
그러고 보니까 이 부산 남구청 임소연이 됐든 클럽팀의 임소연이 됐든 이름하고 왼손 볼러는 똑같은데 이 얼굴 생김새가 달랐다, 이 얼굴 그 생긴 게 달랐다는 거잖아.
정신이 나갔었나봐. 널 보고서
뭐 몸매, 그 사용손 뭐 이런 건 다 똑같아도 이 얼굴 스타일이 달랐네.
My girl 상민이 나를 떠나가지마.
그러니까 남구청 임소연이나 저 클럽팀 임소연은 얼굴 스타일이 달랐다는 거.
돌아와 돌아와 날
이 한 가지가 차이점으로 볼 수 있어.
숨겨줄 수 없어. 정신이 나갔었나봐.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그리고 놀라운 게 그 신수지님은 그 리듬체조 선수였다가 볼링 프로 데뷔했잖아.
정말 미안해.
그러니까 그 홍혜니 선수와 한 조를 이뤄서 이렇게 대결을 했다는 것도 놀랍고.
정신이 너를 떠나가.
그러니까 여자 볼링 프로 중 왼손으로 참여했던 선수는 홍혜니 선수가 전부였네.
너무나
뭐 이게 박가를, 임소연 뭐 이런 프로 등등등등은 본 적이 없지만은
안아주고 살며시 입 맞추고 싶었어.
마셔볼까?
그대 품에서 난 잠들고 싶어. Yeah. 뚝뚝뚝뚝 바람나 뚝뚝뚝뚝 바람 뚝뚝뚝
어쨌거나 이렇게 머리도 변신시켰으니, 이게 머리도 이렇게 변신해서 왔으니까 됐지 뭐.
정말로 정신이 나갔었나.
그러니까 난 오늘 저녁에 엄마 돈 받아서 물론 용돈 우리 엄마는 제 어쩌다 이렇게 한 번쯤 깜빡할 때도 있지만 미리미리 주셔서 날 데울 때도 있는 건 사실이잖아. 어쩌다 이렇게 딱 한 번 정도는 깜빡할 때도 있는 거 빼면 그러니까 난 오늘 저녁 메뉴로는 엄마 닭볶음탕, 뭐 우리 엄마 뼈 된장국 저거 안 사했으면 된장국에 밥 반찬거리 이런 거, 반찬거리로 우리 엄마가 닭볶음탕 끓여줬으면은 그 닭볶음탕 그걸 먹지 않았을까 싶어.
정신이 나갔었나봐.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너만을 사랑해. 정말 미안해.
그러고 보니까 내가 닭볶음탕 요리에서는 저게 치킨처럼 순살을 먹어본 적은 거의 없어.
흘러내려 정신이 나갔었나봐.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너무나 보고파. 네가 보고파.
뭐 저 마트 같은 데서도
용서해줘. 정신이 나갔었나봐.
이 닭볶음탕 요리도 순살이었으면 금방 먹었을 텐데 말이야.
후회도 이제 넌 그래도 이제 아무 소용없단 걸 알아.
이 점이 나한테는 너무 안타깝다 이거지.
울어도 내 맘을 기다와도 널 다시는 볼 수 없니. Oh baby 나를 떠나가지 마.
어차피 그래봤자 저 바디클렌저는 내가 해결한 거 아니야.
그대로 돌아와.
그러니까 지금 와서는 바디클렌저를 이렇게 몇 번 이렇게 꾹꾹 눌러서 짰어.
견딜
이렇게 지금 유원제처럼 해결했으니까 지금은 됐지.
정신이 나갔었나봐. 내가 어떻게
물론 엄마한테 용돈 못 받아서 용돈으로 오늘 비록 유원제 이것도 사야 하는 건 어쩔 수 없지만은
너만을 사랑해. 내 맘 흘러내려 정신이 나갔었나봐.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너무나 보고파. 네가 보고파. 제발 날 용서해줘.
일단 끝.
정신이 나갔었나봐. 사랑한단 말을 못했어. 미안해서 고맙다는 말도 못했어.
그래도
떠날까봐 엄마 my girl my girl.
점심 한 끼는 먹었으니까 됐지 뭐. 그러니까 저녁 한 끼로 엄마 돈 받아서 그 닭볶음탕에 저 된장국 완성했으면 엄마한테 부탁드려서 된장국에다가 이렇게 먹어서 난 한 끼 채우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간절히 들어. 지금으로서는 어쩔 수 없지만은.
나갔었나봐. 그때.